안녕하세요. 준쌤입니다. 이십 년도 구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이십삼 번 지문 보도록 합시다. 자, 자, 우리 초딩하고 산책했습니다. 초딩하고 산책하면 어, 아빠 호구, 그렇지? 어, 자발적 호구와 함께 산책을 하면 이렇게 아가는 신납니다. 자, 이십삼 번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Animals, 이제 as well as humans. 자, 사람뿐만이 아니라 이제 동물들이 engage in 하면은 이제 참여하게 됩니다. 참여하게 되는데 어, play activities, 놀이 활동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어, 동물들에게 있어서 이제 놀이라는 것이 오랫동안 이제 간주되어지고 오형식의 수동태로 쓰였죠. 오형식의 수동태니까 수동태니까 뒤에는 이제 보어로 쫓아오게 됩니다. 오형식은 이제 살짝 가릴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어, 놀이라는 것이 오랫동안 여겨졌습니다. 방법으로서 우리가 way 다음에는 음, to부정사 또는 that절 혹은 이것처럼 전치사 다음에 ing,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의 형태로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하는 경우가 많을 테니 꼭 좀 꼭꼭 기억할 수 있도록 합시다. 방법인데 학습하는 것과 또 하나는 어떤 거? 뒤에 맞아. learning, 아, practicing, 연습하는 거지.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skills, 기술들과 그리고 behaviors, 행동들. 아, 기술과 행동을 우리가 연습하는 방법으로서 여겨졌대. 근데, 근데 그건 어떤 거냐면 that are necessary for future survival. 미래 생존에 필요한 행동입니다. 이것은 주격관계 대명사로 사용이 되었네요. 그치? 자, 여기는 그러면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아이들에게 있어서 또한 놀이라는 것이 아이들에게 있어서 또한 놀이라는 것이 어, 아주 중요한 function. 이십이 번 지문이었나? 어, function을 이렇게 동사로서 사용을 했죠. 근데 여기서는 명사로서 사용을 했어. 이제 기능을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during은 전치사 하면 되겠습니다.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나와야 되겠지. 어, 동안에 준쌤, 그치, 동안 development, 발달하는 동안에 중요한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하다라고 하니까 이제 중요하다고 하니까 어떤 어떻게 중요한지 또 설명을 해야 되겠지.
From its earliest beginnings in infancy. 유아기의 가장 초기에 어떤 거, 어떤 것의 가장 초기일까? Its는 자, 여기서는 play, 놀이라고 봅시다. 선생님, 학교 저희 선생님께서는 아니라고 그러시는데요. 어, 맞을 거야. 근데 아니라고 그러시면 어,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게 내신 때는 절대적으로 옳으니까 학교 선생님이 다르게 말씀하신 거는 좀 이야기해주면 거기 맞춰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아기의 놀이의 시작부터 이제 놀이라는 것이 입니다. 입니다. 뒤에 way 방법인데 in which 요거는 한 단어로는 바꿀 때 that으로 바꿨을 수 있겠죠. 아이들이 배우게 되는 것은 이제 자동사로 쓰였죠. 세상과 그들의 place in it, 그것 안에 있는 세상의 것을. 그치? 어, 여기서는 it은 또 뭘까 그러면? It은 여기서 나오는 거 the world입니다. 그치? 그리고 세상 안에서 their place, 그들의 위치하고 세상에 대해서 아이들이 학습하는 그 방식이 놀이입니다. 아이들의 놀이라는 것이 serve as 하면은 한 단어로 그냥 어떠한 역할을 하다, 역할을 합니다. A training ground, 훈련의 토대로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for developing physical ability, 어, 신체 능력을 발달시키기 위한 토대로서의 훈련장의 역할을 하는데, 근데 거기는 어떤 거냐면 이제 능력과 스킬들을 배울 건데 like walking, running and jumping과 같은 것들이래. 근데 그것은 여기서 that이 지칭하는 것은 여기선 skills, 선행사입니다. 그래서 선행사가 skills야. 그래서 그것들이 아주 필요한 것들이겠죠. 일상생활에서. 연극이, 어, 연극이란다. 미안합니다. 놀이라는 것이 또한 이제 허락을 하겠죠. 오형식의, 그치? 목적어, 목적격, 보어. 여기는 목적격 보어로 이제 to부정사가 썼는데 여기 to가 생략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여기가 to가 생략이 되어 있다는 거는 병렬이겠죠. Try out, 한번 시도하다. 그리고 나서 사회 행동을 배운다. 그리고 나서 acquire, 이제 습득하는 겁니다. 네, 습득하는 내용은 또 뒤에 있겠지. 어, values and personality traits that will important in adulthood. 이제 성인기에서 중요할 그러한 성격적 특성과 그리고 가치를, 성격적 특성과 가치를 습득하도록 합니다. 어, 선생님, 여기는 왜 to를 썼나요? 자, 좀 크게 보면은 이렇게 볼게. 한번 설명을 좀 해볼게. 음, 여기는 녹색으로, 녹색하고 여기 녹색이 병렬 구조야. 근데 하나는 여기서는 이제 시도해서 사회 어떤 시도하 시도해서 어떤 걸 사회적 행동들을 한번 시도해보고 그리고 사회적 행동들을 배우며 또 하나는 어떤 걸 하냐면 이제 가치를 습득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치? 그래서 여기가 지금 and가 연속의 동작으로 본 거야. 시도해서 배우고 그리고 또한 시, acquire 습득하도록 해줍니다. 그치? 병렬 구조가 크게 보면 얘랑 얘랑 병렬이고 이렇게 두 개가 병렬이고 또 try out하고 learn social behavior는 그냥 하나의 연속적인 동작으로 보았습니다. 괜찮겠지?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이제 그들이 아이들이 학습하게 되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How to 하면 뭐뭐 하는 방법이죠. Compete and cooperate with others. 여기서는 compete with 하고가 표현이 하나잖아. Compete with others and cooperate with others. 다른 사람과 경쟁하고 협력하는 방법을 배우고 또 하나는 lead and follow. 끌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따르는 방법도 배우고 또는 의사결정을 하는 방법도 배우고 so on 기타 등등등을 배우게 됩니다. Good. 자, for example 뭐 보면 될 것 같고 여기서는 어법적으로는 병렬 구조 있는 거 하나 잘 보면 될 거고 또 하나는 여기 the way 여기서는 여기 in which를 that으로 바꾸어 쓸 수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 it은 지칭하는 대상이 이렇다는 거 꼭 좀 기억할 수 있도록 합시다. 그치? 자, 여기까지 봤으면 우리 다음 질문은 또 이어서 보도록 합시다.